자, 58페이지에 내신 유형 문제. 다음 적분을 뺐던 값은 하고 물어봤어요. 그러면 이거 잘 봐봐. 1, 3 여기 3, 1 이거 벌써 잘못되어 있죠.
네.
아래가 작고 얘가 커야 된단 말이야. 그럼 얘를 integral로 바꿔버리면 1, 3으로 바꾸면 얘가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지, 부호가. 순서 바꾸면 앞에 부호는 바뀌어야 돼.
네.
그리고 얘는 t 더하기 2분의 5t가 됐겠죠? 이거의 dt인데요. 이 문자는 상관없어. x로 바꿔도 상관없지? 극한값이 바뀌는 건 아니야. 아, 적분값이 바뀌는 건 아니야. 맞아, 안 맞아? 따라서 얘는 다시 말하면 1에서 3까지 x 더하기 2분의 5x dx랑 같은 말이야. 얘가. 뭔 말 이해됐죠?
네.
그럼 그 앞에는 그대로 쓸 거야. 1에서 3까지 x 더하기 2분의 x제곱 더하기 6의 dx. 여기는 더하기가 됐겠죠. 각각을 왜 안 구했냐면 우리가 한 번에 얘 부분이 똑같으면 얘를 더해서 계산할 수 있거든.
네.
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따라서 이 식은 1에서 3까지 통분이 돼 있어 버린단 말이야. 그러면은 x 더하기 2분의 더해버리면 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6이 될 거고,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얘가 인수분해가 돼.
네.
X 더하기 3, x 더하기 2로. 그러면 얘랑 얘랑이 약분돼서 없어지겠지. 따라서 우리는 최종적으로 1에서 3까지 x 더하기 3에 dx만 계산해주면 되겠네. 맞아, 안 맞아?
네.
이게 훨씬 빠르거든. 뭔 말 이해됐지? 이걸 각각 계산하는 것보다는. 뭔 말 이해됐죠? 따라서 적분하면 뭐가 되죠, 이거? 2분의 1 x제곱이 되죠? 이게 진짜로 계산하는 문제잖아. 식을 쓰라는 게 아니고. 더하기 3x. 이런 c는 쓰지 않는다는 건 알죠? 여기서는 3과 2를 대입하죠. 이해되냐? 그럼 3 대입한 식은 뭐가 돼? 2분의 9 더하기 9 빼기지. 가운데 1 대입하면 2분의 1 더하기 3. 이거 각각 계산해서 빼지 말고 분수는 분수끼리, 정수는 정수끼리 계산해도 돼. 2분의 9에서 2분의 1 빼면 답은 4가 되겠고 <clears throat> 9에서 3 빼면 플러스 6이 되겠지? 답은 얼마? 10. 이해됐죠?